안녕하세요. 남양주 진엘이디입니다. 지금 작업이 끝난 차량은 K5 디엘쓰리입니다. 이 차량에 시공된 엠비언트는 글로우 모션입니다. 글로우 모션은 순정, 연동, 무빙 엠비언트죠. 기본 구성은 문짝 네 개, 대시보드 두 개, 추가 옵션으로 기어 다이얼, 그리고 기어 라인 수제 몰딩 이렇게 시공해드렸습니다. 이제 기본은 이제 아크릴 엠비언트로 시공을 했고요. 여기는 이제 기어 라인 할 수 있는 방법이 수제 몰딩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제 수제 몰딩으로 기어 라인 설치해드렸어요. 아크릴은 최대한 신경 써가지고 깔끔하게 매립해드렸습니다. 시동 다시 걸어볼게요. 자, 이제 start ceremony. 차량 순정 엠비언트가 없는 차량도 내비 옵션만 있으면 이렇게 순정 메뉴를 활성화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글로우 모션 권장 밝기는 오예요. 오 이상 쓸 필요도 없어요. 엄청 밝아요. 오 정도면 충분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내비에서 이렇게 색깔 바꿔가지고 드림 퍼플은 그라데이션, 그리고 기능 깜빡이 깜빡이. 자, 에어컨 히터 반응이죠. 자, 에이씨를 누르면 파란색, 히터를 키면은 빨간색으로 이런 식으로 뱅글뱅글 돌아요. 또 기아를 바꿔볼까요? 기아를 이렇게 바꾸면 그라데이션이 물결처럼 한 바퀴 쫙 흐르면서 돌아요. 이제 핸들링 반응, 핸들링, 핸들링, 다시 파킹. 그리고 보시면 모드를 스포츠로 바꿔볼게요. 스포츠로 바꾸면 대시보드 부분이 이렇게 하얗게 바뀌고 여기 빨갛죠. 악셀을 밟아볼게요. 악셀, 이렇게 알피엠 반응이 됩니다. 다시 원래대로 에코로 바꿔놨고요. 도어를 열면 이렇게 도어 열림 감지 모드 작동 중이고요. 시동을 끄면 굿바이 세레머니까지 이렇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아, 드라이브 놓고 다시 파킹 놓고 이런 식으로 이제 차량 기능에 반응하는 엠비언트입니다. 그리고 작업하면서 적절한 흡음 처리랑 신슐레이터 방음 서비스 해드렸고요. 도어를 고정해주는 핀들도 새로 다 교체해가지고 문짝 조립할 때 튼튼하게 해드렸어요. K5 디엘쓰리 엠비언트 저희 진엘이디로 연락주세요. 안녕.